서연이는 잘 있겠지?
서윤아, 벌써 왔니? 내일 온다고 하지 않았니?
임무가 일찍 끝났어요. 서연이는요? 서연이 어디 있어요?
순간 어머니의 얼굴이 굳었습니다.
서연이는 아직 병원에 있어.
오 년이나 됐는데 아직도요? 도대체 무슨 병이에요?
그냥 좀 쉬어야 해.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더라.
더는 참을 수 없었습니다. 서윤은 어머니를 뿌리치고 서연의 방으로 들어갔어요. 방은 십 년 전 고등학생 때 그대로였습니다. 책상 위에는 먼지가 쌓여 있었고 교복이 옷걸이에 걸려 있었죠. 순간 서윤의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.
이게 뭐예요? 왜 서연이 방이 이래요?
서랍을 열자 낡은 일기장이 보였습니다. 이천십사 년이라고 적혀 있었죠. 떨리는 손으로 일기장을 펼쳤습니다.
오늘도 수아가 괴롭혔다. 예린이랑 다은이가 화장실에서 물을 뿌렸다. 하윤이는 내 가방을 쓰레기통에 버렸다. 지원이는 내가 쓴 글을 찢어버렸다. 민서는 그냥 웃기만 했다. 죽고 싶다. 정말 죽고 싶다.
서윤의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. 일기장은 점점 더 끔찍한 내용으로 가득했죠.
엄마, 이게 뭐예요? 서연이가 왕따 당했어요? 이수아가 누구예요?